여기서부터는 적마령인가? 이 땅에 들어섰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이상해지네.
그러고 보니 적마왕은 자기 땅으로 돌아갔을까? 여기서 만날 수도 있겠네.
적마왕이 누구죠?
아, 너는 모르겠구나. 슈티르 바르겐이라고 바니미르에서 만났던 마계의 군주 중 하나야.
시답잖은 내기를 하긴 했지만 싸우진 않았어. 적군인지 아군인지 알 수 없는 녀석이었지.
잠깐. 적마군단에 일어났다던 이변 말인데 혹시 슈티르 바르겐이 뭔가 한 게 아닐까?
어, 그럴듯하네요. 자길 쫓아낸 란을 무찌르고 군단을 해체했다던가.
흥! 그건 아닐 게다. 그 녀석은 애초에 뭘 다스리고 통솔할 만한 성질머리가 아니야. 녀석 휘하에 있는 것들도 마찬가지고 말이다. 녀석이 만약 란을 치고 자리를 되찾았다면 이렇게 평온하진 않을 게다.
룬은 적마왕에게 주는 평가가 늘 박하군요. 어떤 군주였죠?
나도 그 녀석이 뭐 하는 놈인지는 도통 모르겠구나. 하지만 판이 커지는 걸 마다할 놈이 아니라는 건 확실하지.
그럼 란한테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아렌 오라버니.
기운이 없어 보이네, 알아. 걱정 마. 이번에야말로 네 오빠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우리도 도울게. 혹시 너무 늦었을까 봐 걱정되는 거니?
아니에요. 그런 걱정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요. 실은 시엘님과 루소님 덕분에 조금 희망을 얻었답니다.
응?
네. 그전에는 오라버니를 인간으로 되돌려야 한다고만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만약 오라버니가 제정신을 차릴 수만 있다면 그래도 함께 살아갈 수는 있지 않을까요?
란을 추방하면 가능할 거라 생각한다.
백기왕의 사례를 생각한다면 아직 늦었다고 단정짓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죠.
아인 형의 말이 맞아요. 같이 힘내요, 우리.
감사해요. 저도 꼭 오라버니와 함께 돌아가고 싶어요. 하지만 마음속에 남아있는 이 불안은 왜일까?
자, 힘차게 란을 만나서 결판을 짓도록 하죠.
란이 정말 있으면 말이지.
마계에 온 뒤부터는 뭐 하나 추측이 아닌 것이 없군.
낯선 세계이니 어떤 위험이든 친절이든 우리가 예상할 수 없지. 그만큼 더 신경 써야 하는 데에서 비롯된 피로는 어쩔 수 없는 일이고.
그 피로를 감수해야 한다는 점이 성가시다는 거다.
그래도 이만큼 도움받은 것만으로도 감지덕지라고 봐요.
힘내자! 또 멋진 친구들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잖아.
생각보다 평범한 분위기네.
아무래도 이 사람들 자기들이 영웅이라는 자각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소탈할 줄 예상 못했네.
어. 유적에서 싸우는 모습을 보지 않았더라면 이 사람들이 그 영웅들일 거라곤 생각 못했을 거야. 잠깐! 지금 이런 얘기할 때가 아니지. 클라모르, 아까 그 얘기 마저 좀 해. 왜 남들 앞에서는 입을 꾹 닫는 거야?
지금 나는 입이 없는데.
자꾸 말 돌리지 말고!
노아, 너는 이제부터 이 사람들과 함께 행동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네 동료라고. 나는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게 나아. 너도 나 부를 때 조심해야 해. 이상해 보일 거 아니야.
어? 저기 이상한 게 있어. 니샤도 보여?
뭔가 발견했나요? 조사해볼 필요가 있겠군요. 모비, 레비?
여왕이 나설 것까지야 없지. 자, 다이너모!
아,
아무튼
나 참, 마음대로 해.
음.
음. 그런데 저 사람 아까부터 계속 나 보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웃고 있어. 뭐지? 정말 나 눈치챈 거 아닐까? 노아, 네가 보기엔 어때?
없는 듯이 있겠다며. 눈치챘을 리가 없잖아.
음...